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한번 박수 한번 힘차게 한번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함께 <laughs> 한 박수입니다. 아까 찬양도 하고요. 잘하셨고요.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말씀을 좀 나누겠는데요. 이 시간에는 기독교 교육을 가르치시는 총신대 교수님의 설교에 나오는 내용인데 좀 기억에 남는 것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이 경안노회 경안주일학교 연합회 강습회에 강사로 오시는 교수님이신데 아마도 유익한 시간이 될 거고 이런 내용을 또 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 통계는요, 이 부모와 교사가 아이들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큰 중요한가, 큰 부분을 차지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화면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보통 교회에 많은 아이들이 청년이 되면 교회를 떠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교회를 떠나지 않은 25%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청년이 되어서도 교회를 떠나지 않았던 25%의 비밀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청년들에게 있었던 5가지가 쭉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앞에 3가지는 가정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뒤에 2가지는 교회의 사역과 교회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보면 첫 번째, 가족이 일주일에 5번 정도 함께 저녁 식사. 네, 여러분 가능하세요 요즘에? <laughs> 꼭 5번 숫자를 세서 저녁을 같이 먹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저녁을 같이 먹는다는 건 긴밀한 대화가, 식사 중에 대화가 있다는 거죠. 계속 대화를 하면서 식사를 하는 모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이제 부모님이 이제 신앙이 있는 가족이겠죠. 두 번째, 가족이 함께 사역 현장에서 섬기는 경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혹은 아버지나 어머니 한 분만이라도 또 형제 자매가 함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함께 섬기는 게 신앙을 어렸을 때부터 형성하는 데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 주중에도 가정에서 신앙적 활동을 한다는 거죠. 뭐 큐티를 같이 한다거나 아니면 큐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부모님이 또 혼자 조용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같이 기도한다거나 또 그다음에 가정 예배를 드린다거나 뭐 이런, 그 외에도 그냥 뭐 꼭 예배가 아니더라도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세 가지가 이 가정에 대한 이야기고요. 네 번째, 자녀가 사역 현장에서 책임을 맡아본 경험이 있었느냐에 따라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원 같은 걸 하면서 앞에서 뭔가를 섬기는 일을, 책임을 맡은 일들을 했던 경험이 교회에 남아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었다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부모 외에 한 명의 이상의 신뢰하는 신앙 멘토 있음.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오늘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교회든 간에 교회 밖이든 간에 부모님 말고 정말 내 신앙에 있어서 본이 되고 또 어려움이 생길 때 그 어려움을 신앙적인 부분으로 말씀으로 잘 이끌어주는 사람, 함께 기도해주는 그런 멘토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에게 그런 분이 계십니까? 저는 다른 분도, 다른 어르신들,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 계시는 특별히 우리 교사들이 이런 멘토가 우리 아이들에게 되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의 멘토가 되어주십시오. 네, 할렐루야. 네. <laughs> 이 아이들이 자라서 청년이 되잖아요. 우리 교회 있을 거 아닙니까? 또 그 결혼을 하고 또 자녀를 낳아서 아이를 기를 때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들이 생기고 신앙생활에 힘겨운 일들이 생길 때 항상 앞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신앙의 길을 앞서 걸어가시면 그 아이들이 점점 자라면서 여러분의 그 뒷모습을 따라가면서 잘 따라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교사의 역할입니다. 어쨌든 뭐 처음부터 너무 무거운 역할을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교사들의 대답이 영 별로 이렇게 <laughs> 자신 있게 나오지는 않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 지식을 얼마나 이 교사들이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겠어요? 물론 많이 가르칠 수 있겠지만 뭐 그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들이 정말 교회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대한 좋은 인식을 갖는 거예요. 교회 오면 정말 따뜻하다. 세상과 다른 따뜻함이 있다. 교회는 정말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계셔서 좋다. 학교와 다르고 학원과 다르고 세상과는 정말 다른 곳이 교회다. 이런 느낌이 들도록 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교사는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확실하게 새로운 존재, 천국에 합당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화목하게 되었다. 이제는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화목하게 됐다라는 표현은 원어를 보면 화해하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화해시켰다, 화해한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는 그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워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새로워진 우리, 하나님과 화목해서 새로워진 우리에게 또 하나님은 이제 18절 말씀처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이미 화목했기 때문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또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완전히 변화되어서 이방인과 하나님을 화해시키는, 화목하게 하는 도구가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사람을, 다른 사람들을, 인류를 화목시키는 일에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 여기서 직분이라는 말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는 말입니다. 직분, 봉사라는 말이에요. 디아코니아, 봉사라는 말이고, 이 봉사라는 의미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 이걸 말합니다. 이게 봉사고 이게 직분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 이게 직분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직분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게 직분이지, 절대로 직분은 계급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오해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 디아코니아, 봉사라는 말에서 디아코노스라는 명사가 나옵니다. 집사라는 말이죠. 디아코니아, 봉사하는 사람, 집사라는 말이 디아코니아에서 디아코노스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봉사하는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 집사입니다. 자, 디아코노스, 디아코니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을 이제 여기 계신 우리 교사들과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모든 교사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어요. 하나님과 아이들, 하나님과 우리 부서, 우리 지체들을 이렇게 화해시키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사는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교사는 먼저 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먼저 자신의 화목에 집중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과 이 늘 같은 좋은 관계로 있는 것, 여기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내 속에 십자가의 감격이 사라지고 내 속에 그런 어떤 이 신앙적인 기쁨이 없이 사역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그런 기쁨과 은혜를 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되죠. 피곤하세요? <laughs> 네. 이 시간이 제일 피곤하신 것 같아요. 안 되죠. 그럼 목회자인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고 은혜가 없고 감격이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에게 그 은혜를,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겠어요? 비유가 좀 그렇지만 여러분 댁에 있는 그 수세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스폰지, 선생님이 생각해 보십시오. 물에 푹 젖어 있어야 찔르면 뭐가 나와요? 물이 나오죠. 근데 바짝 말라 있으면 쥐어짜도 물이 안 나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늘 은혜에 충만하게 담궈져 있어야 툭 건드리면 그 은혜로운 것이 흘러나오지, 내가 메말라 했는데 어떻게 그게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늘 먼저 가장 중요한 건 교사로서 여러분의 영적인 건강에 신경 쓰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배 자리에 늘 나오셔야 되고요. 기도의 자리에 늘 계셔야 되고요. 교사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큐티하고 기도하고 늘 주님과 교제하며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해야 됩니다. 이게 우선이에요. 무엇보다도 이게 가장 우선입니다. 그래야 거기서 은혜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고 늘 하나님과 화목한 상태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교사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신경 써야 되고요, 다른 사람과 하나님의 화목, 화해에 신경 써야 됩니다. 이웃사랑의 측면이죠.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이 귀한 사랑을 전해주는 거예요. 이건 억지로 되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당연히 되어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 있는 우리 교사들은 이 다음 세대들에게 정말로 잘 흘려보내셔야 돼요. 여러분, 이 주일학교 교사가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신 분들은 뭐 느끼시겠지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저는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교회 선생님들이 아직도 기억에 다 아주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아주 생생하게 남아 있어요. 거의 대부분 뭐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고요. 그중 한 분은 아직도 독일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2년 동안 연속으로 저를 담당하셨는데 그때는 별로 좋지 않았어요. 권사님이셨는데, 어머님 친구셨는데, 권사님이셨는데 공과도 다른 데보다 길게 하시고 열정이 있으시니까 길게 하시고 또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해 주시니까 공과 공부가 제일 늦게 끝나요. 그러니까 친구들은 다 놀고 있는데 끝까지 잡혀가지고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막 그랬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지금도 그 권사님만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 먼 곳에서 저를 위해서, 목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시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된 만남이 이게 그냥 교회와 아이들, 그런 교사와 그런 아이들 만남이 아니라 복된 만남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는 학생에게, 여러분의 아이들에게 평생 남아요. 평생 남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분이 계시죠?
또 바라기는 여러분이 정말 아이들에게 평생 평생 좋은 사람, 좋은 선생님으로 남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교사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한번 그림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 표는요, 어린 자녀들에게 있어서 부모와 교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입니다. 2016년 교회성장연구소에서 조사한 설문인데요. 아이가 모태신앙으로 이 복음을 듣고 자라면 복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25.8%. 잘 보이십니까? 예. 잘 보이세요? 예, 예, 보이시죠? 예, 안 보이셔도 25.8%. 예, 보입니다. 25.8%. 모태신앙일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복음을 받아들여요. 근데 이제 모태신앙이 아닌 아이들 중에서 어렸을 때 뭐 영유아 시부터 교회를 다녀서 20세까지 복음을 들으면 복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무려 50%입니다. 50%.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한 때예요. 지금 우리 영유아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까지 아주 중요합니다. 50%. 우리 학생들에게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21세부터 30세까지 보면 확 줄죠. 11.4%. 오늘 찬양을 한 우리 중창단이 되었네요. 그렇죠? <laughs> 청년부 11.4%지만 아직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청년 때 복음을 들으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도 11.4% 이게 쉽진 않다는 거죠. 그리고 31세 이상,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돼서 복음을 들으면 그 더 합쳐도 12.8%밖에 안 되는 거죠. 정말 어려운 거죠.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그러니 여러분 이 통계를 보시면 모태신앙에서 20세까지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75.8% 합치면, 그렇죠. 그리고 30세까지 다 합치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87.2%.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한 살이라도 어릴 때부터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만큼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확률이 크다, 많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네. 여러분 30세 이상 되면 힘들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가 그래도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정말 회장도 하고 열심히 잘했는데 지금은 뭐 이런 거. 네? 이 통계가 맞아요. 어릴 땐 다 받아들이고 한다니까요. 그래도 어릴 때 여러분 신앙교육을 가정에서 여러분이 잘 시키고 부모님들, 그리고 또 교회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잘 시키면 이 아이가 잘 받아들이고 복음에서 떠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20세가 넘으면 사실 부모가 통제하기 쉽지 않아요. 특별히 신앙적인 면은 그렇습니다. 교회 가라고 하면 교회 갑니까? 네? 이번에 특별히 새로운 목사님이 오셔서 청년부 남상수 목사님과 하여튼 은근 재밌는 <laughs> 남상수 목사님하고 수련회 가자. 부모님이 그러면 청년들이 갑니까?
여러분, 자녀가 가요? 어렵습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특별히 우리 이 유초등부, 이 미취학부 담당하시는 교사 선생님들은 정말 이 아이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아시고 잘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이 가르치는 이 아이들이 얼마나 신앙적으로 중요한 때인가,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내가 이 간단한 일이 아니고 영적으로 긴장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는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지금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맡은 아이들이 평생 여러분들을 좋은 선생님으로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서 만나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영혼들, 그 아이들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고 평생 함께 서로 기도해 주는 그런 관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이렇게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어떤 분의 간증을 잠깐 나누겠는데요. 이분은 이제 말씀을 잘 하시는 건 아닌데 그분의 인생에 간섭해 주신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좀 감동이 됐어요. 대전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대전에 이제 어떤 소아마비의 장애를 가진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가족은 6남매 중에 막내였는데 2살에 소아마비 장애가 생겨서 걸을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가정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너무 어려워서 아무런 치료를 받을 수가 없었고요. 부모님도 전혀 교육은 받아보지 못한 그런 부모님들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어머니가 소아마비가 생기니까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가난하고 어떤 지식도 없는데, 근데 어디선가 소문을 들으셨는지 이 아이를 9살 때 그 대전에 있는 재활원으로 보내고 맡겼다고 합니다. 그때가 1996년인데요. 9살 그 어린 나이부터, 저희 아이가 8살인데 곧 또래잖아요. 그 어린 나이부터 부모님과 완전히 분리가 되어서 지냈으니 그분 말씀대로 정말 그 어린 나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가지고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그 상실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상처죠. 9살 나이에 내가 이제 앞으로 홀로 살아가야 된다는 그 삶의 무게를 알 수 있었을까요? 근데 이 아이가 재활원에서 정말 우연히 바이올린을 손에 잡게 된 거예요. 이분 말씀이 그래요. 만약 내가 가난한 집안에 그대로 있었다면, 장애도 있는데 누나들은 학교 근처도 못 가보고 제대로 나오지도 못했고 나는 장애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그런 집안에 있었더라면 학교 다니는 것은 고사하고 이 바이올린이라는 것을 만져볼 수 있었을까? 구경이나 했겠느냐는 거죠. 어쨌든 이분이 바이올린을 잡게 된 것은 부모님의 어머니의 선택이 어쨌든 간에 재활원에 갔기 때문에 바이올린을 잡아볼 수 있었으니까 정말 세상 말로는 완전한 우연이었고 기적 같은 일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렇게 바이올린을 잡게 된 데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서울대학교 음대를 나오신 한 여자 선생님이 이제 유성온천에, 대전 옆에 유성 있잖아요. 유성온천에 온천을 하러 갔다가 그날따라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제 천변을 산책을 하고 온천을 하고 걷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막 걷고 있는데 마침 그 아이가 있었던 재활원 앞을 지나가다가 그 마당에서 몸이 불편한 아이들이 막 뛰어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뭐 이거 우연이죠? 우연입니까? 네. 그래서 이때 이 선생님의 마음에 든 생각이, 야, 내가 좀 저 아이들에게 내가 가장 잘하는 바이올린을 가르쳐줘야겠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자원봉사로 그 재활한 아이들에게 바이올린을 가르쳐주게 되면서 이 아이가 바이올린을 잡게 된 겁니다. 이분은 강민자라는 분이고요. 나중에 서울대 음대 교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처음부터 누구의 바이올린을 배우는 거예요? 서울대 교수가 된 아주 실력 있는 선생님에게 바이올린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에게 음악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가난한 집안에 뭐 장애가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학교도 22살까지 못 갔다고 해요. 검정고시 치는 거죠. 근데 바이올린이라는 것이 얼마나 신기하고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하루에 10시간 이상씩 바이올린만 그냥 붙잡고 있는 거예요. 추운 날도 그냥 손이 얼 때까지 막 바이올린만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니 재활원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도 그 실력이 아주 그냥 독보적인 실력으로 일취월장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접한 음악은 그에게 어떤 인생의 의미를 알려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노력했다라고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의 노력은 빛을 발해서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콩쿠르에 나가게 됐고 우승을 하게 되면서 점점 그 이름을 알려갔다고 합니다. 나중에 또 이제 레슨을 받으러 서울에 가게 되는데 그냥 뭐 이름도 모르는 교수님들한테 막 이렇게 레슨을 받아요. 그러니까 뭐 한 번도 뭐 레슨비를 준 적도 없고 돈도 없으니까 뭐 실력은 있으니까 뭐 선물을 준 적도 없고 뭐 부모님이 그 뭐 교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부모님이 그 교수님들한테 뭐 레슨을 받았는지도 모르고 하여튼 받았는데 돈도 선물도 한 번도 준 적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들한테 레슨을 받는 학생들, 자기가 같이 받는 학생들은 다 보면 뭐 서울 고위공직자의 자제들이라든가 재벌의 자제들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과 함께 같이 레슨을 받았다고 합니다. 22살까지 학교에 갈 수 없었던 이분은 검정고시를 치렀고요. 그저 그냥 바이올린에나 몰두했고 결국 그 노력과 실력을 보고 음악계와 종교계 인사들이 추천해서 아산재단의 특별장학금을 받아서 미국 유학길에 오르게 되었고 나중에는 지휘로 이제 박사학위까지 받게 됩니다. 예, 어떻습니까? 다 놀라운 우연의 일치죠? <laughs> 현재 이분은 미국의 이 라이트 주립대학교 오케스트라 지휘자이자 교수인 차인홍 교수라는 분이세요. 예, 혹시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매스컴에도 좀 나온 것 같은데 차인홍 교수인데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가운데 있는 두 분이죠. 강민자 교수와 그 차인홍 교수가 콩쿠르 나가서 아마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그 다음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저분입니다. 차인홍 교수시고요. 이번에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이번에 그 대통령 취임식 때 축하 음악회에서 오케스트라를 지휘하셔서 더 유명해졌습니다. 여러분 놀라지도 않으세요? <laughs> 대단하죠? 저 자리가 누구, 어떤 분들이 뭐 정명훈 씨나 이런 분들이 있었던 자리에 저분이 이렇게 서게 된 겁니다. 이 차인홍 교수의 고백이 그렇습니다. 강민자 선생님을 만난 것은 그 우연한 만남이 세상은 우연이라고 하겠지만 정말 감히 말로는, 정말 말로는 더 이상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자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이 강민자 교수와의 만남은 이 교수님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복된 만남이었고요. 그 만남으로 인해서 정말 이분은 하나님이 이끄시는 정말 이 상상할 수 없고 계획할 수도 없는 놀라운 인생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분이 계속 간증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아직도 자기는 자기가 미국에 있는 대학의 교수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자기가 대통령 취임식에서 지휘를 했다는 것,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는 거 있는 자기가 과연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게 맞는지 이게 맞는 건지 아직도 믿겨지지 않는다고 고백하면서 간증하는 모습을 봤어요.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또 우리 성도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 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선배고 다 교사예요. 여러분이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강민자 선생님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우리 아이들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멘토가 되어주십시오. 그 영혼을 하나님과 화해시켜 주시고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들, 우리 사랑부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해 주시고요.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헌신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몸소 그 신앙의 길을 앞서가면서 보여주세요. 그 아이들이 여러분들을 마음 놓고 따라갈 수 있도록 본을 보여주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 이 교수님과 같은 이런 사람이 우리 교회에서 바로 이 자리에서 나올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런 여러분들의 수고와 여러분들의 헌신을 하나님이 보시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풍성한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